바로 어제 첫 방송한 드라마 하이스쿨 러브온. 취재 열기가 뜨거웠던 제작 발표 현장에서 새 주인공을 먼저 만나봤는데요.
판타지물과 네. 그리고 학생들의 로맨틱함을 더한
저 천사예요. 저 천사예요.
왜 그래요, 소민 씨?
<laughs> 네.
진짜 천사 맞습니다.
나 정말 인간 된 거야?
인간이 되어버린 천사와 학생들이 펼쳐가는 좌충우돌 판타지 성장 로맨스 드라마.
그래, 그거. 딱 그거야.
굉장히 오랜만에 교복을 입는 거라 굉장히 낯설고
그죠?
두 분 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
한 명만 굳이 뽑자면 해줘요, 좀.
한 명만.
제가 가장 잘 어울리지 않나.
아,
그렇죠, 학생인데.
네, 성열 씨랑 제가 첫 주연인데 어, 부담감이 없다면은 거짓말이고 또 좋은 작품으로 주연을 맡게 돼서 너무나 영광이고 열심히 해볼랍니다.
네. 네. 거짓말이죠.
지금 하이스쿨 러브온 재미있게 열심히 촬영 중이고요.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
금요일 여덟 시 오십오 분 본방 사수!
사수! 꼭 봐주세요. 재밌을 거예요.